비행기 사진을 찍은 지는 한 6년 정도 됐고요. 이제 그동안 찍으면서 전 세계 다양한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이제 비행기를 찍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비행기를 단순히 이제 공항에서만 비행기가 큼직큼직하게 비행기 형태미를 좀 아름다움을 좀 찍었다가, 그러면서 뭐 일본, 뭐 오사카, 나고야, 뭐 하네다, 나리타 이런 공항에 가서 주로 찍다가 이제 그 도시 공간 속에서 조화를 이루는 비행기를 찍고 싶어서 비행기를 찾아다닌 거죠. 지난 2년 동안 전 세계 호주하고 남미 대륙 빼고는 대륙은 다 가봤고요. 그 공간 속에서 조화를 이루는 사진을 찍는데 그중 도시적인 느낌과 조화를 이루는 공존하는 비행기 사진을 찍고자 이런 사진을 좀 찍게 됐습니다. 이 태양이 뜰 때나 태양이 질 때가 아닌 태양이 정오에 있을 때 이 채도가 다 사라지게끔, 그리고 도시의 원근감이 사라지게끔 약간 압축 효과를 노려서 이 공간 속에서 조화를 이루는 비행기 사진을 찍었습니다. 보통은 제가 고도가 낮은 곳에서 찍으면 비행기가 건물을 통과하는데요. 그럼 아무래도 좀 9.11 사태에 트라우마가 있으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 항상 비행기는 건물보다 높게, 그러면 제가 항상 높게 이런 장소에 가서 비행기를 좀 많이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한국판, 나중에 이제 꼭 전 세계 다니면서 이제 공개하겠죠.
여의도.
네, 여의도입니다. 네, 여의도에서 찍은 사진.
최신.
이 사진은 다카르 랠리에 갔을 때 찍은 사진이에요. 다카르 랠리는 세계 3대 모터스포츠고요. 어느 날 2018년도 초에 한국인 최초로 모터사이클로 다카르 랠리에 출전한다고 하는 류명열 선수가 이제 저를 찾아왔어요. 같이 가자고, 다카르.
어,
그래서 거기 어디라고 갑니까? 처음에 거절했죠. 모른 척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한번 둘이서 같이 멕시코로 갔다 오고 나니까 이 선수에게 뭔가 엄청난 좀 후원이나 이걸 잘 봐줄 수 있게끔 하면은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프로젝트 팀을 꾸려서 이제 다카르 랠리 가려고 준비를 했는데 1차 송금액이 내야 될 시기가 올 때까지도 돈이 안 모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다카르 랠리가 단발 한 1억 5천, 전진료까지 치면 한 3억 정도 들어가는 프로젝트였거든요. 돈이 너무 안 모이니까 답답한 마음에 제가 작년에 내가 개인전을 해서 작품이 팔리면 이 돈을 당신이 주겠어 그랬죠. 그래서 했는데 처음에는 이게 안 팔릴까봐 작품이, 사실 누가 돈 주고 삽니까? 그래서 안 팔릴까봐 되게 두려웠는데 그래가지고 이랬거든요. 내 작품을 사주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당신들한테 직접 배송을 하겠다고.
어.
네. 그거 배송 다 해주느라 죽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어.
<laughs> 다 팔았습니다.
오,
그래서 그 이후에 엄청나게 후원이 많이 모이고요.
어,
그래서 갈 수 있게 된 다카르 랠리입니다.
아,
네. 그래서 한국인 최초로 가서 아시아 최고의 성적을 거두고 같이 전 세계 70여 개국에 생중계되는 포디움에 둘이 같이 올랐죠.
이렇게.
뭐, 저 모터사이클 부분으로요.
네. 그래서 올해 이 작품을 선보인 이유는 유명호 선수가 이제 그 다시금 현지에서 타던 모터사이클을 한국에 가져오고 싶어서 후원금을 모으는데 돈이 좀 안 모여서 그럼 내가 이 작품을 걸어서 팔리면 당신은 또 이 작품 판 돈을 주겠다 이래가지고 판매된 비용이 있어서 후원금을 후원했습니다.
음.
예.
어, 몇 cc짜리 갖고 나왔어요, 유명호 선수가?
450cc짜리 갖고 왔습니다. 예.
기종 혹시 뭔지?
그 허스크바나 랠리 450입니다.
아, 허스키바야.
예. 그래서 그 바이크를 갖고 온다고 해서 작품이 팔아서 그 돈을 좀 후원금으로 좀 보탰습니다.
괜찮아요.
예. 요 사진은 올해 이제 그 2020년에 찍은 사진인데요. 올해 코로나 때문에 해외에 나가지도 못할 뿐더러 좀 너무 다카르 랠리 같은 큰 프로젝트를 마치고 나니까 좀 현타가 오더라고요. 멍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을 안 찍을 수가 없으니까 공항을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비행기가 보이는 장소를 갔는데 과거처럼 이렇게 뭐 비행기가 이륙하는 모습, 뭐 아름다운 모습, 희망적인 모습 이런 모습보다는 되게 좀 뭐랄까 도착하기 전에 안도감, 이런 흑과 백의 차이가 거의 없는 안개가 낀 날 일부러 찾아가서 좀 경건하고 평온한 마음의 사진 들 수 있는 사진들을 많이 찍었습니다. 제 마음을 좀 많이 대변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공간에 다니면서 비행기 사진을 너무 많이 찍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밀물에 껴있을 때 상당히 자주 가는 장소였는데 일부러 썰물에 찾아가서 이런 비행기에 착륙하는 모습을 통해서 약간 평온함과 안도감을 보여주고자 이런 좀 사진을 올해는 많이 찍었습니다. 일부러 비행기도 그 좀 뭐라 그럴까 737이나 이런 보잉사의 날카로운 비행기가 아닌 이 에어버스 330이 별명이 백조라 불리거든요. 그래서 그 백조의 그런 약간 우아한 그 모습을 가르치면서 보여주면서 착륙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사진을 좀 많이 찍었습니다. 올해 유독 이렇게 평온한 사진 많이 찍었던 것 같아요. 이 사진은 2년 반의 준비를 거쳐서 드디어 다카르 랠리를 향하게 돼서 다카르 랠리를 향하는 그 비행기 안에서 찍은 비행기 사진입니다.
에?
와.
아,
비행기 안에서 비행기를 찍었는데,
근데 수평 굉장히 가까운
네.
음.
같은 고도인데.
네. 같이 이제 얘도 마하 1, 저도 마하 1, 같이 마하 2. 그래서 정말 순식간에 지나가거든요.
세상에.
어우,
근데 평소에 이런 사진을 이제 되게 즐겨 찍었습니다. 어떻게 찍었냐면 아이폰 알람을 1시간 단위로 켜두고 그 제가 출발하는 비행기를 미리 답사를 하는 거죠.
네.
1시간, 뭐 2시간 이후에 베이징 지나가고, 뭐 3시간 이후엔 뭐 네팔 지나가고 이런 식으로 비행기가 공항과 공항 사이를 이동해서 다니니까 비행기가 이륙하거나 착륙하는 그 타이밍에 만날 수 있는 걸 유추해서 유추 데이터를 유추 데이터표를 작성해 두고
네.
뭐야?
비행기를 탈 때 이제 유럽을 가는 비행기는 항상 배가 해가 뜬 상태에서 날아가기 때문에 그 비행기를 이제 타면은 옆 사람을 되게 싫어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비행기를 타자마자 비행기에서 받은 담요를 가지고 테이프를 붙여놓고 그걸 뒤집어 쓰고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다가
네,
아,
그 유추 데이터표로 아, 2시간에 베이징을 지나가는구나, 베이징 공항을 지나가겠네, 그럼 더 유심히 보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데이터를 이제 모으는데, 보통은 이 프리미엄 이코노미 클래스를 타면 날개 때문에 못 찍고요.
음,
네.
음,
이 뒤쪽으로 앉아 이코노미 클래스를 타면은 이 뒤에 항공운 때문에 또 못 찍습니다.
음.
그래서 항상 비즈니스 클래스를 타고 찍어야 됩니다.
어,
아, 돈도 많이 줬겠다.
네, 항상 비즈니스 클래스를 타고 이제 그 공간에서 사진을 이제 찍는 거죠. 근데 이제 얘가 언제 올지 모르는 그 유추 데이터표를 보고 이렇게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비행기 오면 바로 찍으면 이 비행기의 유리가 여러 장이기 때문에 비행기가 여러 개로 보입니다.
음.
해상도가 떨어져서.
저도 그거 물어봐요.
음,
이게 그래가 있는데.
네. 그래서 딱 오면은 저하고 비행기하고 딱 일직선이 되는 그 순간 딱 한
세상에.
아,
장입니다. 네. 그 한 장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국내선을 타고 찍을 때는 김포에서 제주를 출발한다고 하면은 일부러 인천공항에 착륙하는 홍콩,
소름.
음,
대만 얘네들 비행기가 도착하는 시간에 비행기를 타죠.
아,
그러면 제가 18분쯤 후면은 충북 영동에 도착하니 영동을 배경으로 해서 그 비행기가 지나가는 모습을 담는 거죠.
음,
그런 식으로 계산을 꾸준하게 해서 찍습니다.
아,
이때 당시에 이 사진을 찍었을 때는 저한테는 엄청난 뭐라 그럴까 성취감이 있었습니다. 남들 다 안 된다고 했었거든요. 다카르 랠리 간다고 했을 때 한국인 최초로 들어가는 걸 기어 후원 없이 간다?
음, 음,
근데 그거를 성공해냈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그 엄청난 자신감과 성취감은 이루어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사진이 약간 좀 뭐랄까 유화 같은 느낌이 드실 텐데, 그 이유는 그 사진을 선택한 이 용지가 상당히 두꺼운 수입지입니다. 그래가지고 잉크젯 프린터기에서 잉크가 뿌려지면 잉크를 흠뻑 머금거든요.
음,
음,
네.
먹고 나서 얘가 꾹꾹 뿌려진 겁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흐트러져 보이게 되는 겁니다.
아,
이 사진을 보는 제 느낌은 뭐랄까, 류명화 선수는 한국인 최초로 아시아 최고의 성적을 거두면서 사막에서 랠리를 하고, 저는 구름 사막에서 비행기 랠리를 하고 뭐 이런 느낌으로 찍었습니다.
연사를 하신 건가요? 저런 거
예, 연사를 했습니다. 요즘은 카메라를 또 다른 카메라를 쓰고 있어서 연사가 너무 안 나와서 연사 한 방을 찍는 그 연습을 요즘 상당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연사를 안 하시고 한 방으로 끝내는.
아니요, 아니요. 요즘 이 사진은 연사를 찍었고요.
네.
요즘 최근에 들어서 올해 들어서 바꾼 카메라가 이제 1초에 한 장밖에 안 찍혀요. 그래가지고 그 연사를 안 찍는 연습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얘 같은 경우에도 덤벙대다 막 찍으면 연사를 착착 찍으면 그 중에 딱 한 장 쓰거든요.
음,
그러니까 걔는 이제 연사를 찍을 수가 없으니까 이제 이런 상황을 좀 크게 찍으려면 그 연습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세상에.
그러니까 스나이퍼 수준이네.
네.
요 사진은 프랑크푸르트고요. 이 사진은 한국입니다.
음.
하루 3번 그 일본에서 중국으로 넘어가는 비행기가 지나가는데, 뭐 하네다에서 베이징, 하네다에서 다롄, 뭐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데, 정오에 태양이 가장 높이 떴을 때 그 태양 옆을 비행기가 스쳐 지나가면 그 항공운의 무지개가 싹 맺힙니다.
세상에.
음.
예, 그 모습을 이제 찍은 거죠.
아,
예. 그래서 제가 봤던 느낌을 좀 극대화하고자 조금 채도를 올렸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이제 색이 너무 강한 게 너무 질려서 아마 이제 그 고객분 안양 이런 데 가서야 찍을 수가 있는 사진인데, 여기 프랑크푸르트란 말이죠.
음,
그래가지고 그때 딱 찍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게 내가 만약에 가방에 카메라를 넣어놨거나 카메라 안 갖고 왔거나 카메라 렌즈를 분리해놨으면 못 찍는 사진이었는데, 아, 이게 운이라는 게 준비된 자한테는 오는구나, 약간 그런 좀 느낌을 주는 사진이었습니다.
어,
음.
그래서 5장의 사진 한번 설명을 다 하겠습니다. 비행기 사진을 찍으면서 남들하고 다르게, 남들보다 특별하게 찍는 사진을 좀 찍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김포에서 이렇게 비행기가 들어오면 용인 죽전까지 한번 거꾸로 걸어가 봤습니다. 쭉 걸어가면서 비행기가 이제 밑에서 이렇게 보이거나 막 옆에서 보이는데, 그 비행기가 어떤 공간에 어떻게 존재하는지가 궁금해서 끝까지 한번 걸어가 보고요. 아, 이게 기동성이 되게 필요하겠구나 싶어서 모터사이클을 타고 공항을 기준으로 3km, 5km, 7km 반경으로 이잡듯이 뒤지고 다녔습니다. 어떤 공간에 어떤 패턴이 있는지 뭐 이런 형태를 알아보기 위해서 또 뒤지고 다녔고요. 또 비행기가 착륙하거나 이륙하면 카카오 맵을 펼쳐놓고 저하고 수직이 되는 지점을 형광펜으로 표시해두고 다 가봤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륙을 하면 멀어지니까 가까이, 착륙을 하면 낮아지니까 멀리, 이런 식으로 이 개방감이 있는 열린 장소를 찾기 위해서 맵을 찾아서 다 돌아다닌 거죠. 모터사이클을 타고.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뭐냐면 지난 2년 동안 전 세계 호주하고 남미 빼고 다 가봤거든요. 전 세계 허브공항인 프랑스 파리나 뭐 LA 다 돌아다녀봤거든요. 여기서 배웠던 노하우의 공식이 먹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뉴욕으로 가자.
음.
음,
뉴욕으로 가면 avenue와 스트리트이 다 정해져 있으니 그 공간에서 비행기를 날아가는 것, 헬리콥터를 빌려서 거기서 찍으면 되겠다 싶은 거죠.
그렇지.
그 전에 이제 저가 있게 해준 이런 모티브가 된 사진들을 한번 공개해 본 겁니다. 네.
어.
단속하고.
<laughs> 그런 사진들을 한번 공개해 본 겁니다.
오롱로 다시.
이 사진은 이제 달 속에 들어간 비행기 사진인데요.
음.
아, 이게
네.
그 뭐랄까 어렸을 때 일본 만화 H2라는 야구 만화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 H2 야구 만화를 보면 그 두 주인공 쿠니미히로와 타치바나 히데오가 미래의 어른이 돼서 메이저리그 선수가 될 거야 라고 꿈을 이야기하는 장면에서 보름달의 비행기가 쏙 들어갑니다.
음.
고등학교 때 그걸 가지고 아 나도 어른이 되면 이제 그런 생각을 하다가 비행기 사진을 찍는 사람이 되니까 그 사진 한번 찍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아 이게 문제가 뭐냐면 보름달에 관심이 없었으니까 어디서 어떻게 뜨는지도 모르고 언제 보름달이 뜨는지도 모르고 보름달의 궤도도 모르고 하니까 그때부터 보름달에 대한 공부를 막 한 거죠.
음.
그래서 보름에서 그믐에서 보름까지 막 이런 공부를 하다가 결국은 찍게 됐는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원하는 형태의 비행기를 넣고 싶었는데 그게 되게 어려웠습니다.
음.
근데 그걸 가지고 막 종이에 막 끄적끄적 대고 있는데 친구 녀석이 야 이거 사인 코사인 탄젠트잖아 이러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내가 비행기를 바라보는 각도, 비행기의 고도, 나와 비행기의 거리를 알고 있으니까 그거를 계산을 해갖고 싹 지나간 사진을 찍었습니다.
음.
그게 작년 전시의 포스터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보름달이 생각보다 빨라요. 정말 빨라요. 쭉쭉쭉 올라가요.
음.
한 명이라도
오.
음.
늦게 타면 놓치는 거예요. 그럼 그달은 공치는 거죠.
음.
아 망했다.
음.
아 이번 달 망했다. 그냥 놀자 이랬는데 곰곰이 생각하니까 탄젠트하고 사인을 한 번 더 계산하면 모터사이클로 제가 빠르게 이동해서 달과 비행기와 저를 일치시키면 되겠다 해서 그걸 계산해서 찍은 사진입니다.
아, 그다음에 음.
네.
<laughs>
수학이시네.
<laughs> 수학을 한 거죠. 네, 그래가지고 비행기가 뜨면 보름달이 뜨는 날 타이밍을 한번 놓치면 아 다음 비행기가 뭐 310이다. 그럼 3일 고도가 얼마니까 고도에 맞춰서 좀 다가선다든지 뭐 777이면 멀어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계속 모터사이클로 이동을 하면서 보름달이 뜰 때는 찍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찍게 된 사진입니다.
근데 비행기 출발 시각이 그렇게 매번 정확하진 않잖아요.
않죠.
예.
그러니까 그 않기 때문에 그 기준점이 용인 그 죽전 터미널을 몇 시에 지나가냐가 저한테는 그 계산 각도의 범위였습니다.
오, 예.
네, 그 고도가 저한테 되게 중요합니다. 네.
출발 시각에 따른 지나가는 시간이 매번 다를 텐데.
네, 네, 네. 그래서 그 용인 죽전에 몇 시에 지나가느냐.
예.
네, 그 다음에 그 제가 있는 위치까지 그 계산을 재는 거죠. 네.
그게 맞아 떨어진다는 것도 신기하네.
어느 정도로 놀랍냐면요.
예.
영종도에서 용인에 지나가는 비행기를 달 안에 넣은 적도 있습니다. 계산을 해서 맞춰가지고.
어.
그게 맞아요.
맞아요. 아주 재밌어요.
어,
그러니까 아, 나사에서 인공위성을 이렇게 쏘는구나라는 생각 좀 가끔씩 합니다.
그러네.
너무 재밌더라고요. 요거는 그래서 이제 비행기가 언제 뜨는지를 알게 되니까, 야, 달이 언제 뜨는지 알게 되니까 이제 비행기하고 조화를 이루는 사진들을 끊임없이 찍게 된 거죠. 그리고 요 밑에 있는 사진들은 디지털 사회에 0과 1의 이진법으로 이루어진 현대사회의 디지털의 무한복제. 그래서 무한복제로 인해서 이미지나 모든 콘텐츠가 가치가 낮아지는 느낌. 근데 제가 바라봤을 때 이 비행기에서 존재하는, 공존하는 이 구름은, 제가 보는 구름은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음.
예, 구름의 유일성.
음.
아, 그렇죠.
예, 그 구름의 유일성을 표현하고자 구름과 조화를 이루는, 같은 비행기는 있지만 같은 구름은 없다, 같은 구름은
같은, 같은 거 없이.
음.
없다라는 컨셉으로 비행기를 좀 많이 찍었습니다. 예. 그래서 비행기가 뜨면 6시간의 법칙이라고 해서 제가 정한 법칙인데요. 비가 그치면 그 나머지 6시간 동안은 구름이 정말 멋있게 변합니다.
어,
음.
그러면 그 6시간의 법칙을 지키기 위해서 비가 그치면 무조건 가는 거죠. 오토바이, 모터사이클 타고 쫓아가는 거죠. 비행기가 잘 보이는 장소로. 그래서 비가 맞아도 갑니다. 왜냐면 가서 가면 도착하면 그칠 테니까. 그래가지고 그 장소를 찾아다니면서 먹구름이 끼는, 소나기에 먹구름이 낀다든지 이런 공간 속의 조화를 이루는 때 사진을 찍는 거죠. 그래서 태풍이 온다든지 소나기가 온다든지 뭐 일교차가 막 확 바뀔 때, 그럴 때 보통 사진이 아름답게 나오는 장면이 많아서 상당히 고생하면서 비행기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 근데 그때 느낀 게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동화책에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요거는 제일 마지막 줄에 쭉 나오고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고생이 있어야 재밌다 라는 내용을 제가 하게 됩니다.
음.
요거는 여의도 불꽃놀이 축제 불꽃놀이 초탄입니다.
응?
어?
어.
예?
초탄이요?
불꽃놀이 초탄. 예.
아, 남성분.
첫 번째 터지는 거는 연막탄이 터지거든요.
어,
어.
불꽃놀이 초탄인데 첫 번째 2018년도에 실패했습니다. 그 터질 때 타이밍이 못 나왔거든요.
어,
근데 2019년에 가서 성공한 사진이에요. 네. 이 사진은 Underwater.
초탄을 노린 이유가 있어요? 불꽃놀이가 막 화려가 일어날 때가 더 멋있을 것 같은데.
왜냐면 되게 좋은 말씀하십니다.
네.
불꽃놀이 텅에서 텅 터지면 충 터지잖아요.
네.
이게 장노출이거든요. 5초거든요.
음.
5초면 비행기가 지나가서 안 보입니다.
어.
아,
<laughs> 비행기의 그 순간을 잡으려면 해가 떠 있는 때 초탄이 터질 때밖에 불꽃놀이하고 어울리는 걸 찍을 수가 없습니다.
음.
아, 그러네.
아, 그러니까 불꽃에 묻혀버리는 말씀이시죠.
네네네.
음.
Underwater 시리즈라고 해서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사진인데, 깊은 심해에 어디로 유유히 떠다니는 물고기와 같은 느낌의 비행기 사진을 좀 찍었습니다.
아, 이거 참 네.
음.
네. 나는 어디 바닥에 붙은 말미잘, 얘는 물고기.
음.
근데 현실 세계 돌아 생각해보면 난 어디론가 마음껏 돌아다닐 수 있는 존재였으니까, 아, 내가 뭔가 이 비행기 사진을 찍기 위해서 뭔가 몸을 만들고 주변 환경을 정리하게 되는 그런 사진이었습니다.
음.
예, 저한테는 지금 상당히 좋아해서 올해 달력에도 Underwater 시리즈가 2장이 들어가 있는데 저한테 되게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좋아하는 사진입니다.
음. 지상에서 당기신 건가요?
네네네.
어,
보통 이 태양과 비행기와 제가 일치되면 순간적으로 컨트라스트가 너무 세져서 채도가 싹 사라집니다. 여기 약간의 아직 약간 남은 채도가 있긴 한데 약간 좀 그런 흑백 효과를 노리는 그런 사진들을 좀 많이 좋아해서 찍었습니다.
음.
어,
도시 공간 속에서 조화를 이루는 그 나라의 랜드마크와 조화를 이루는 비행기 사진을 좋아해서 많이 찍었습니다. 프랑스 에펠탑, 뭐 홍콩 디즈니랜드, 뭐 등등등, 뭐 버즈 두바이 등 그 나라의 그 랜드마크와 조화를 이루는 비행기 사진을 좋아해서 많이 찍었는데, 아, 우리나라는 뭘까 고민하다가 우리나라는 63빌딩, 뭐 아니면 그런 아파트 문화더라고요.
음.
잠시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패턴을 찾아다녔습니다.
음. 음.
예, 그 도시 공간 속에 조화를 이루는 비행기를 찍기 위해서 이 패턴을 찾아다닌 거죠.
음,
그 패턴을 그냥 찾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강변북로에서 비행기를 바라보면 한 성수동쯤, 성수대교 좀 지나서부터 비행기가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그때부터 강변북로로 쭉 비행기 따라 쫓아가면서 비행기가 안 보이면 천천히 가다가, 비행기가 보이면 또 비행기 쫓아 빨리 가다가, 비행기 천천히 가다가, 뭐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비행기를 찍을 수 있는 장소를 찾아다녀서 그 도시 공간 속에서 이 조화를 이루는 비행기를 찍어다닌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이 사진도 마찬가지로 그런 도시 공간 속의 패턴, 예, 우리나라만의 이런 패턴을 좀, 근데 외국 친구들이 상당히 좋아합니다.
음.
예. 이런 데가 있었나 뭐 이런.
음,
우리나라예요?
네, 우리나라입니다.
에어부산에서 더 좋아. 에어부산.
네, 에어부산.
음.
원래 제가 이 비행기의 로고가 보이는 사진은 좀 잘 찍지 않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 항공사의 나름대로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예, 제가 팔아먹지 못할까봐.
네. 아,
음.
그것도 저작권이.
아닙니다. 아니,
근데
어,
농담이고.
어떻게 저 지나가는 거를 맞춰서 핀트가 맞을 수가 있어요? 저 굉장히 짧은 순간일 텐데.
그죠. 열심히 이제 다닌 거죠. 뭐 열심히 다녀서 그 순간으로 딱 맞춰서 이제 찍은.
네, 그러니까.
예.
아, 밑에 아파트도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와요.
네.
이 동네가 어디입니까?
여기는 흑석동 현대아파트입니다.
아,
네.
흑석동인데,
<laughs>
어, 교수님 근처 아니에요?
예천 대방동이고.
네.
어.
여기는 방화대교 못 가서 가양동, 여기는 뭐 여의도, 이런 식으로 뭐 다양한 그 패턴 속에 조화를 이루는 비행기를 찾아다녔습니다.
<laughs> 아,
음.
이제 뒤편으로 가겠습니다.
예.
이 사진은 동경
이거부터 볼까요?
아,
아, 오다이바.
오다이바의 이제 대관람차에 지나가는 비행기인데요.
예.
하네다에서 출발한 비행기고요.
음.
아무래도 우리나라 이 사진가에서 이렇게 비행기를 찍는 사람이 없어서 일본 친구들하고 미국 친구들하고 많이 좀 어울렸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그 친구들하고 같이 커뮤니티에서 막 전시도 하고 막 이러다가 초대받아가지고 일본에 갔는데 오다이바에서 긴자 아사쿠사로 가는 배를 타고 가다가 뒤를 보니까 비행기가 싹 지나가더라고요.
음,
음.
찍었습니다.
어허.
근데 그 해에 유독 출장이 잦아서 얘를 데이터를 어디다 백업을 해놨는지 잊어버렸어요.
아,
음.
그래서 어찌나 화가 나던지 일본을 또 갔습니다. 얘를 찍으려고.
음.
얘 때문에. 가서 더 좋은 장비, 더 좋은 카메라, 더 좋은 렌즈를 가지고 기다려가지고 더 멋있는 747이 지나가는 걸 딱 찍었거든요.
음.
근데 얘를 또 찾았어요.
어,
그래가지고 두 개를 비교해보니까 첫 번째가 준 감동이 잊지 못하겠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첫 번째가 준 사진을 선택하게 돼서 걸었습니다. 네.
음.
이런 사진들 보시면 2016년, 2017년, 2020년 사진인데, 초창기 사진은 뭐 이륙의 역동성, 이 비행기가 날아오를 때 희망, 여행의 설레임 이런 거를 좀 표현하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다면 올해는 좀 이렇게 되게 차분해지더라고요. 원래 제가 좀 평소에도 되게 놀기 좋아하고 장난치는 거 좋아해가지고 항상 좀 유쾌하게 사는 편인데 그게 다 사진에 좀 담겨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항상 열심히 도전하고 노력하고 이런 모습이 다 담겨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그 뭐랄까 올해는 좀 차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차분한 느낌의 사진을 좀 올해는 좀 표현했습니다. 이 사진은 평상시에는 태양을 가지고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연습하고요. 보름달이 뜰 때는 보름달 한 방으로 찍는 거죠. 그래서 평상시에 어떤 느낌의 사진을 찍는지 태양하고 보름달은 확실히 좀 달라서 보여드리고 싶어서 공개했습니다.
음.
그 뒤에 보이시는 엽서는 작년에 다카르랠리 가기 위해서 제가 돈독이 올라가지고 그 5장에 10,000원씩 받고 팔았던 건데 올해는 그 성원에 보답하고자, 잘 갔다 왔다는 성원에 보답하고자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꼭 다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성원에 보답받을 분들은 따로 있는데 저희가
아, 이거
한 장에 10,000원 주고 사신 분들 <laughs> 네, 포스터도 가져가셔야 됩니다.
작가님 포스터도 이 포스터가 또 아주 기가 막힙니다.
어머나.
오,
자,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세상에 최고 최고 최고.
이상입니다.
아, 저기 우리 저 그 유진 선생님이
자, 우리 사진 하나 같이
네.
그 지금 예, 관람을 한 소감을 한마디 해주시면 작가님 옆에서 영광이시 않을까.
인터뷰.
얼굴 빨개지시는 거 봐. 예, 예, 이분이 나라를 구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나라 신생아를 받는 산부인과 선생님으로서 울산에서 가장 유명하신 김유진 원장님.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참고로 울산 오시면 저 관람차 비행기랑 같이 찍으실 수 있어요. 아, 네.
그렇습니까? 꼭
아,
아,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구공항 옆에 병원이 있습니다.
아니요, 울산공항입니다.
아, 네.
울산공원입니다.
울산공원.
아, 예.
울산에 요즘 하이에어가 가 있어서, 예,
네, 맞죠?
예.
예, 예, 꼭 가겠습니다.
프로펠러 찍은 건 어떻게 해요?
기왕에 얼굴 빨개진 김에 한마디.
저 좋다는 얘기만 듣고 이런 걸 도대체 얼마나 좋은지 궁금해가지고 제가 또 로고를 조금 부셨어요.
꺼드릴게요. 네.
막 이렇게 꾹꾹 부셔서 왔는데 보니까 좀 비행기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가끔 옥상에 올라가서 일부러 울산공항에 이착륙하는 비행기도 구경하고 하는데 설명을 들으니까 더 제 가슴이 막 벅차오르면서 수학 공부 열심히 해놓을 걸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네, 정말 좋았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많은 분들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조종사가 조종석에서의 사진을 찍으면 그 view도 정말
그렇죠.
그렇죠. 예.
정말 그 운전하면서 그런 걸 찍을 틈은 없겠지만, 예?
그렇죠.
예. 아, 여기 손님들 많이 오셔가지고.
아, 네.
예, 그러면 작가님, 우리 저 280명의 멤버들을 위해서 인사 한 말씀 해주시면 아이브런치.
네. 예. 아, 네. 우선 전시회가 오늘 마지막 날인 게 참 아쉽네요. 일찍 좀 소개를 더 드렸으면 많은 분들이 좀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생겼을 텐데, 우선 지난 이제 6년 동안 열심히 찍은 사진을 공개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열심히 또 작업 활동 할 거고요. 또 내년에 또 이제 뉴욕 촬영이든 뭐 다양한 해외 촬영에 대한 사진 전시회를 또 공개하려고 예정이니까 그때 한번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국의 위대한 대단한 자산 개리정 정지용 작가님의 사진전 설명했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아이고, 좀 쑥스러우셨을 텐데. <laughs> 죄송합니다.